안녕하세요, 머튜브입니다. 구독자 0명 하와이 채널에 데블스TV 김영빈 영상이 2개가 올라왔습니다. 굳이 구독자 0명 채널에 인터뷰까지 응하면서 왜 하와이 채널에 올렸을까요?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누가 봐도 김영빈 혼자 기획하고 혼자 촬영하고 혼자 편집하고 질문하고 본인이 하고 싶은 말만 하고 끝냈습니다. 만약 제가 인터뷰를 했다면 이런 질문을 했을 거예요. 지원금 3억을 받았다는데, 아니 10억을 받았다는데 다 어디에 쓰셨습니까? 이런 질문부터 했을 거예요. 왜냐면 인터뷰하는 입장에서 당연히 그런 자극적인 질문, 대중들이 가장 궁금한 질문, 이런 질문들을 했을 거예요. 하지만 본인이 그냥 하고 싶은 얘기만 하고 끝냈습니다. 결론은 유튜브 민심 간보기예요. 좋아요 대 싫어요의 비율만 봐도 김영빈의 복귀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이 영상에서 김영빈은 누군가는 여성을 대변하고 페미를 대변하는 그런 사람이 나왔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답니다. 그래서 페미 채널 페미 김영빈이 된 건데 왜 굳이 잘하는 컨텐츠를 놔두고 갑자기 페미를 대변했을까요? 그것은 간단합니다. 김영빈은 유튜버입니다. 조회수가 많이 나와야 김영빈 또한 수익이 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핫 이슈 페미, 이 페미를 이용해서 영상을 찍었던 겁니다. 조회수가 어마어마했죠. 결과적으로 이 페미는 김영빈의 단순 그냥 컨텐츠였던 것입니다. 이렇게까지 큰 파장이 본인에게 올 줄은 몰랐던 겁니다. 또 영상에 보면 웃긴 점이 돌아갈 수 있으면은 과거로 돌아가고 싶답니다. 후회를 하고 있는 거죠. 데블스TV 김영빈이 용서받을 수 있는 방법은 딱 두 가지입니다. 첫째로, 나는 대한민국 남자로서 더 이상 페미를 대변하지 않겠다 라는 영상을 업로드합니다. 그 다음에 기존에 올려놨던 페미 관련 영상들을 전부 삭제합니다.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정부 지원금 10억 전부 다시 토해내세요. 이 두 가지를 병행했을 때 너는 그때서야 용서받을 수 있을 거야. 이 두 가지 중 한 가지를 빼먹거나 하지 않는다면 너는 어떠한 용서도 받지 못할 것이며 어떠한 컨텐츠도 진행하지 못할 거야. 지금 민심이 이렇다. 진정성 어린 사과와 네가 받은 돈 전부 다 토해내길 바란다. 우리는 널 용서할 준비가 되어